실근의 차가 얼마라 그랬어요?
3 이상.
3 이상이 되도록 이라고 했다. 자, 얘를 알파라고 할 거야. 실근 하나를. 괜찮아요?
네.
다른 하나를 베타라고 합시다. 괜찮아?
네.
자, 그러면 실근의 차가 얼마라고? 이렇게 되지, 맞지? 3 이상이니까 이렇게 되겠죠? 맞습니까?
네.
양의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해라 라고 했지, 맞지?
네.
자, 얘 두 근의 합 얼마입니까?
5, A, 5.
5지, 맞지? 두 근의 곱 얼마예요?
A 플러스, 아, 플러스, A분의 A 플러스.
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네. 자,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했지, 맞지?
네.
끝났네요. 자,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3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, 맞죠?
네.
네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5지, 맞지?
네.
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A에 대한 식으로 나와 있잖아, 맞지?
네.
네. 그러면 이제 이거를 부등식으로 바꿀 수 있어야겠죠?
네.
얘의 범위를 네가 알아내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요런 걸 보고. 괜찮아?
네.
네. 자, 한 문자로 바꿔주세요. 자, 요거 한 문자로 바꿀 수 있죠? 베타 대신에 5 마이너스 알파로 바꿔줄 거야, 여기다가. 괜찮아?
네.
그럼 얘 어떻게 돼? 알파 빼기 5 마이너스 알파가 3보다 커나 같다. 맞습니까?
네.
자, 전개하면 알파 마이너스 5 플러스 알파가 3보다 커나 같다. 2알파가 어떻게 되죠? 8보다 커나 같다. 알파가 4보다 커나 같다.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오케이. 알파가 4보다 커나 같다. 이렇게 나왔다. 맞지?
네.
마찬가지 베타도 범위 구할 수 있겠어, 없겠어? 한 문자로 바꾸면.
네.
그죠?
네.
네, 그럼 이것도 이거 범위로 나오고, 그럼 얘도 범위로 나오겠네. 됐습니까?
네. 근데 제가 물어본 거 331번 아니에요. 334번.